예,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데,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는데 뭔가 눈에 보이는 선한 결실, 열매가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를 당하고 오히려 핍박을 당하고 오히려 욕을 먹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 믿음의 생활은 힘들어지는 겁니다. 주변에서 날 핍박하지 않고 나가 손해보지 않고 그렇기만 할지라도 내가 열심히 선을 행하고 주를 위해 살아가는데, 내가 열심히 주를 위해 살아가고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데 자꾸 주변에서 날 핍박하고 날 오해하고 날 능욕하고 날 못살게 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할 때마다 낙심하고 속상해하고 주저앉을 때가 종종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이 무엇을 붙들어야 될까요? 세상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선을 행하면서 하나님을 열심히 믿으면서 낭만 속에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이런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눈물이 납니다. 아유, 이런 약속의 말씀이 있었군요. 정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내가 주를 위해 열심히 선을 행하면서 귀하고 아름답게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갔는데 주변에서 나를 힘들게 만들어요. 되는 일이 없어요. 주변에서 넌 그렇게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선을 열심히 행하는데도 되는 일이 왜 그렇게 없는가? 기도응답이 왜 이렇게 안 되는가? 하면서 한마디라도 그런 이야기를 나한테 던질 때마다 그것이 가시가 돼요. 그것이 가시가 되어서 상처가 돼요. 아픔이 돼요. 낙심하게 돼요. 그렇게 주변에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다면 오늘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씹고 씹고 곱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꾸준히 누가 뭐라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꾸준히 꾸준히 선을 행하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나를 괴롭힙니다. 다리를 겁니다. 나를 갖다가 비아냥거립니다. 나의 옷을 잡고 흔들면서 야, 너 하나님 그렇게 열심히 믿고 살아가는데 왜 그 모양 그 꼴이야 하면서 말 흔들고 날 잡아당기고 정말 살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마음고생을 시킵니다. 주저앉고 싶을 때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하나님을 위해서 선한 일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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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위해서 선을 행하라 선을 행하라. 포기하지 아니하면 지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것이 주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지치지 마시고 때가 이르매 거둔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면서 선을 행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어떤 사람들이 내가 주님의 일을 열심히 행하는 것을 보고 선하게 살아가는 것을 보고 비웃을지 모릅니다. 이 시대에, 이런 시대에 저렇게 살아가? 쟤 바보인 것 같아. 누구는 저렇게 좋은 집도 사고 좋은 차도 사고 저렇게 잘 먹고 잘 살면서 저렇게 호화스럽게 살아가는데 너는 뭐냐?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항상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데 너에게 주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네. 그냥 거지꼴로 살아가네. 질병만 있네. 주변 사람들이 너를 갖다가 억울하게 누명을 씌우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를 갖다 힘들게 할지라도 사람들을 바라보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면서 힘겹더라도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를 위해 선을 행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꾸준히 꾸준히 선을 행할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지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들고 저나 여러분이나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